자, 엘앤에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말을 기준으로 증시와 대내적인 여건 등으로 인해서 라인 이탈하는 모습 보였고요. 22평이 기존 추세 라인이었는데 이탈하고 다음날 또 쐐기를 박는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추세를 회복하는 모습이었고요. 현재는 지금 고점에 고착화되어 있는 박스권을 약간 형성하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더 갈 수 있을지 또 지금 고점일지 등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하시죠. 자, 종목명 엘앤에프입니다. 2차전지 양극활 물질 관련 기업이 되겠고요. 시총이 2조 3천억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2000년 설립, 2003년 상장입니다. 매출액이 3천억대, 19년도 기준 기록을 하고 있고요. 뭐 ESS, 또 2차전지 등등 해서 결국에는 뭐 2차전지 관련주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슈되는 부분은 300억 규모의 3호 BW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런 거를 발행했다라는 내용, CB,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CB 전환사채 부분이 있었고 유증 내용이 있었고요. 전기차 관련주로서의 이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유증 같은 경우는 제3자 배정 방식이거든요. 제3자 배정은 기존 투자자에게는 관여하지 않고 새로운 투자를 받을 건데 그 투자금을 엘앤에프와 관련 없는 제3자에게 받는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유증이 실패만 되지 않는다면, 미달, 인원 미달 막 이런 거가 없다면 웬만하면 호재로 인식되는 내용입니다. 자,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볼 텐데, 일단 종목 자체가 스윙을 기반으로 한 종목은 아닙니다. 약간 중투 장투의 성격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캔들 하나하나의 신호보다는 추세적인 그런 대응을 좀 우선하고 있고요. 추세적인 지지라인을 보시게 되면은 바닥권에서 이제 turnaround 하면서 슈팅 형성할 때 이평 밀집 배열 구간들을 이제 돌파하는 구간이었고요. 당시 주요 저항으로서 자리 잡았던 게 22평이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지지 구간은 22평이고요. 뭐 이탈 시 매도 돌파 시 재매수해서 좀 재밌게 놀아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근데 22평의 단점이라면 추세적으로 100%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잦은 매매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좀 있었고요. 안정적인 지지라인으로서는 62평이 받쳐주고 있었는데 그 라인 같은 경우는 뭐 한 차례 이탈 후 이때 2차 매수 타이밍 해서 나쁘지 않게 유지됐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이라면 뭐 제대로 된 헤드는 매도를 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좀 길게 가셔야 되는 만큼 종목의 스타일상 2차 전지니까요. 뭐 LG화학 이런 데랑 이제 같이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62평 대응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62평 부근을 중심으로 해서 보이시는 것처럼 2평 정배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은 워낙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말씀드린 대로 캔들적인 부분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단타도 의미가 크지 않기 때문에 62평 잡고 이탈 없으면 홀딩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62평 이탈 없는 한 간단하지만 이 라인이 어느 정도 어깨 정도에는 충분히 매도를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겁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